던지는 루트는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대각선으로 던지다가 슝 던져주시는데 가이오가는 거의 끝부분에서 던졌거든요. 멀리 던져야 되기 때문에 뮤츠 같은 경우는 멀리 던지긴 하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여기쯤에서 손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야, 설마 설마 이게, 아, 제대로 던지겠습니다. <laughs> 손가락도 아프거니와, 예, 안 잡힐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어서. 하나, 오이! 안 돼! 그럼 원을 줄여볼게요. 확률을 약간이라도 높여보겠습니다. 얼굴, 딱 얼굴 사이즈. 더듬이가 아닌 얼굴 사이즈로 가자! 아! 이게 막볼! 예, 지금까지 KUL-TV 쿨비였고요. 여러분들이 뮤츠를 잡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영상 공략거리 또 있으면은 다음에 또 알려드리고요. 그리고 이 뮤츠가 끝난 다음에 제 예상으로 새로운 아이가 나올 것 같거든요. 예, 그때 여러분들께 새로운 포켓몬 Excellent 공략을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KUL-TV 쿨비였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번 공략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다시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바이바이.